일본 프로 테스와 대한민국 티알비 클랜의 오 대 일 이벤트 스페셜 매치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TESS 선수는 블루 유나이티드 이에프씨, 예, 여기 소속의 TESS 선수입니다.
그렇죠.
TESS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오월에 가장 이제 최근 기록인데, 예, 지난 오월에 J리그 이풋볼 그 리그에서 준우승으로 삼백만 엔 상무, 상금을 가져간 선수기도 해요.
네. 최근 기록이죠. 네. 와. 삼천만 원이고 지금 뭐 환, 환율로 따지면은 와, 진짜.
그렇죠. 지금 환율 따지면 한 이천팔백만 원 정도 이제. 여러분, 이풋볼로 <laughs> 예, 이게
와. 이 나이 때, 이 나이 때 선수들이 거의 뭐 사실 세계를 지금 제패하고 있다고 봐도 무관합니다.
네.
그죠? 네.
아우, 최고 피지컬이죠.
예, 뭐 사실 뭐 저희 일전에 했었던 레바 선수도 더 또 나이대가 비슷한 또 동년배이기도 하고, 네.
네. 네.
이제 오늘 경기로 치르게 되는 선수가 바로 이 티알비 클랜의 다섯 명의 선수인데 일본의 벽이 너무 높아요.
아, 그렇죠.
이거를 저희가 어떻게 넘어설 수 있을지 여러분도 한번 또 기대해 주시고. 맞아요.
그러니까 이 TESS 선수는 타카기 선수급이다.
자, 알겠습니다. 그 선수가 오늘 바로 입장을 했습니다.
네.
자, 오늘의 첫 번째 경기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이 될 텐데요. 먼저 우리 제리, 우리 형님께서 와주셨습니다. 티알비는 이 희망 육킹이다. 티알비에서 희망은 육킹이다. 티알비에서 다 진다. 그럼 마지막에 육킹 여섯 번째로 이벤트 나가야 되거든요.
와, 진짜 뭐 갈 때까지 가는 거죠.
<laughs> 하지만 제가 오늘 정확하게 말씀드리는데 오늘 이 다섯 명의 이 용사들이 컨디션이 매우 좋다고 제가 사전에 좀 이야기를 듣고 들어왔습니다.
예, 예. 예.
대한민국 이풋볼의 희망, 모든 유저를 통틀어 대한민국의 가장 나이가 어리고 테스보다도 어린 고등학생 은엽이 출전하겠습니다. 저희가 보여드리겠고요. 여러분 즐겁게 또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은엽 선수가 이제 또 이제 아이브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 아이브 타이틀을 달고 다니거든요. 아이브를 좋아하는 은엽군, 과연 오늘 어떤 경기를 보여줄? 야, 국가대표, 아, 상대편 국가대표를 상대로 쓰리백을 들고 나와. 손가락 빠른 거 봐. 야, 손가락 빠른 거 눈이 못 따라갑니다 지금. 자, 천천히 예, 하나씩. 상대는 정말 교복 포메를 들고 나오는, 야, 쓰리백. 요즘 이 쓰리백이 본인이 너무 잘 맞았기 때문에 어, 본인이 내가 잘하면은 나도 얘한테 내 걸 보여줄 수 있다, 잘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보여주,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야, 예. 네. 자, 대한민국 이풋볼의 희망. 모든 지금 시청자분들께서는 이제 은엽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개아범 형님께서, 우리 큰형님께서 한번 응원을 보내줍니다. 야, 가보자 은엽아, 화이팅! 대한민국의 희망은 너야! 여기 있는 아저씨들 이제 사십 대 이제 오십 대 바라보는 형님도 계셔. 국가대표 한번 나가야지 은엽이.
아, 은엽 선수가 이제 오른쪽 유니폼입니다. 오른쪽에 어, 푸른색 유니폼이 은엽 선수가 되고요.
어, 템포 템포 빠르다 지금.
왼쪽에서 예, 붉은색 유니폼이 이제 TESS 선수가 됩니다.
손가락 손가락 지금. 자, 손가락 지금 수비 커서 지금 너무 좋았어요.
자, 한국 선수들이 지금 보여주지 못했던 수비 커서질이 좀 나왔었거든요. 아주 빠른 템포.
그렇죠. 자, 이제 이거를 택티컬이 아니고 피지컬로 눌러버리겠다. 이게 또 은엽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고.
은엽이가 유일하게 이풋볼 안에서 형이라고 부를 수 있는 선수가 TESS 정도예요.
아, 그렇죠.
예, 저희는 뭐 거의 뭐 열다섯, 열다섯 살 이상 차이 나거든요, 거의 다.
예. 삼촌이죠. 예, 삼촌 아빠 뻘인데 지금 여기서 대한민국의 이제 미, 이풋볼의 미래를 지금 여러분 함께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TESS 지금 공격 막혀요. 자, 지금 본인이 좋아하는 사이드 공격을 TESS, 이 지금 은엽 선수가 커버를 잘해줍니다.
그렇죠. 저희 대한민국 선수들이 굉장히 이거는 그냥 아, 좋아요.
자, 쓰리백! 아, 은엽이 있다! 아직 있어! 아직, 야!
자, 잘 좋았습니다. 슈팅.
자, 지금도 사실은 이 신들리를 준비했다가 이거 약간 안 될 것 같아서 바로 바꾸는 이 커서, 이 지금 패드를 만드는 이 조작법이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네. 아, 잘 뺏어왔어요. 비에이라 커팅 좋았습니다. TESS 당황하죠.
희망이, 어! 열렸다!
메시.
은엽아! 은엽아!
야! 키퍼는 반대로 들어가면서 TESS 선수가 이걸 놓치고 맙니다.
야, 은엽아, 이거 미쳤다, 오늘! 뭐야!
자, 선취골
야, 오늘! 야, 은엽이! 야, 옆! 야!
대단합니다. 지금 <laughs> 예.
은엽이! 아, 골 기가 막히게 들어간다. 와, 은엽아. 야, 우리 아버님 보기, 아, 아빠 왔어요. 은프로. 은프로가 아빠예요.
아, <laughs> 아, <laughs> 아, 진짜요?
아, 진짜예요. 예, 우리 아버님, 이거 은엽이가 넣었어요.
아,
은엽이 아버님은 저희에게 형님이신데 은엽이는 저희랑 거의 뭐 스무 번, 스무 살 차이 나는 방마이랑 스무 살 차이 정도 납니다.
아, 그렇죠. 예, 야, 대단합니다. 은엽 선수가 사실 지난번에 저희가 국제전을 진행하면서도 이런 부분 많이 있었어요. 특히나 저기 배, 예, 예.
지금 이 풋볼 안에 이 은엽이 아버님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 손흥민과 손흥정의 모임을 이 풋볼로 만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지금 직접 아버님이 이렇게 또 응원해 주시는 자리에서 오늘 또 좋은 경기, 이것도 국제전 데뷔전 아닙니까?
야, 지금 테스가 지금 이 커서질에 지금 지금 힘들어하고 있어. 어, 뭐야?
아, 이런 경기를 두 번째 골을 성사시킵니다. 방금 전에 로빙 패스는 너무 선택지가 좋았고요.
야, 은엽아, 미래다. 아버님 은엽이 뽑기 다 해주세요. 아버님 은엽이 뽑기 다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십만 코인 충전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테스는요, 오늘 저희가 그 얘한테 개런티를 줬어요. 파이트번을 줬는데 오늘 빡세게 다, 다 한다 그랬거든요.
네.
상대가 누가 나오도 상관이 없다고 했는데 오늘 미쳤어요.
대단합니다.
야, 아버님 은엽이 뽑기 하게 해주세요.
이야, 큰일 났습니다. 이거는 사실 <laughs>
아버님, 은엽이 공부할 때가 아니에요. 이풋볼 하러 보내야 됩니다. 플스포로 연말에 나오면 꼭 사줘야 돼요, 아버님. 케이티 일 기가 달아주세요, 아버님.
예, 큰일 났습니다. 이게 맞습니다. 대한민국의 이풋볼의 은엽 선수가 이제 저희가 희망을 보고 있는 겁니다.
야, 은엽아, 은엽아 미쳤다.
국제무대에서.
야, 대한민국 희망이다.
사실 이런 것들은 저희가 지난 국제전들을 운영을 하면서 특히나 어린 선수들이 많이 나왔었던 게 베트남이었습니다.
은엽이 수비 뭐야?
하지만 오늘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예, 아직 한 골은 괜찮아요.
이거는, 이거 괜찮아, 괜찮아.
예.
보통 한국 사람들은 초조해가지고 옵션 막 누르거든요.
예. 아, 역시 프로의 자세가 돼 있네요.
보잖아. 이런 걸 봐야 된다고. 프로네, 프로네.
예.
예, 은엽 선수가 굉장히 날카로운 플레이를 진행하고 있었지만 역시 TESS 선수가 봐주진 않습니다.
아, 그러게 말입니다.
예, 확실히 공격력을 이끌어주고 있고,
예. 자, 저는 사실 지금 너무 서로 공격적인 지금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히려 지금 TESS 선수가 앞서서 경기했었던 모든 경기를 통틀어서 좀 이렇게 뭔가 공격적으로 뭐 수, 뭐 밀리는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지 않았었거든요.
네, 네.
지금 본인이 하려고 했던 이런 드리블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지금 은엽 선수에게 잘 안 통하고 있어요. 거리 두는 거 좋았습니다. 자, 은엽이 가야 돼요.
일단 오늘 경기에 예, 최초로 두 골을 먼저 헌납을 했었던 경기가 될 것 같고, 아, 잘 파고 들어갑니다.
자, 템포 좋아. 은엽아 잘했어.
아, 여기서 슈팅을 바로 선택을 해버리네요.
아, 좋아. 아, 재밌게요. 아까 코모도로 여기서 찬 돌렸어요.
예.
정확하게 코모도로 때 약간 눈 감았어요. 그때 보시면 멘트가 없습니다. 자, 내 멘트를 깨우는 게 은엽이야.
아, 대단합니다. 은엽 선수가 너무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 것도 있고,
야, 은엽아. 야, 아까 코모도로 때부터 아, 이거는 티알비가 오늘 끝났구나 이 생각을 속으로 조금 하고 있었습니다, 솔직히.
예. 사실 <laughs> 사실 이런 게 저희가 좀 필요한 게, 아, 왔습니다.
근데 지금 되잖아요.
굴리트!
졌어!
아, 골대 계속 늘어봅니다.
야,
왼쪽으로 살짝 빗나가긴 했지만 정말 좋은 선택지였죠.
야, TESS 여러분 랭킹 거의 지금 일 위로 보시면 돼요.
일 위입니다. 일 위.
그 지역 챔피언이 아니라 여러분들 잘 아시는 레바 선수와 거의 동급으로 거의 왔다 갔다 티키타카 싸우는 친구예요.
그렇죠. 예, 이번에 있었던 그 대회 준우승한 것도 이 TESS 선수가 져서 준우승이 아닙니다.
야, 나는 근데 진짜 놀라운 게 은엽 선수 잠시 예, 또 이야기를 하자면 본인은 지금 학생인데 이 앞에 있는 경기들을 보면서 사실 기다리고 있었던 걸로 지금 뭐 봐도 될까요?
아, 그렇죠.
너무 수비라던가 공격이 너무 지금 날이 서 있습니다. 지금 이 모든 이 온몸에 있는 이 신경이 지금 아주 날이 서 있어요.
지금 아, 여기서 지금 슬라이딩을 한번 했었던 게, 아, 좋았습니다. 오히려 슬라이딩으로 안쪽으로 파고들게끔 유도를 하지 않았나 이 생각이 들 정도로 지금 은엽 선수의 수비도 하나하나 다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이제 티알비는 이제 냉정하게 이제 운영진들과 제가 지금 방송을 하면서도 얘기를 하면서 아, 조금 역시 좀 쉽지 않겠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좀 서스럼 없이 저는 대회 때 항상 대회 경기를 중심으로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아, 은엽 선수는 나가야 돼요. 이건 이 선수는 키워야 됩니다. 자, 아버님도 보고 계시는데 와, 지금 이 정도의 강심장을 가지고서 본인 플레이를 백 퍼센트 보여주는 게 와!
그렇죠. 아, 마라도나 이거를 제치고 합니다. 아, 그렇죠. 이건 너무 주특기였고,
와, 예, 진짜 여기 은엽 선수 얘기 잠시, 잠시만 볼게요. 이 장면 미쳤습니다. TESS 보세요. 테스한테 와! 이거 뭐야? 테스 방금 야, 이거 뭐야? 마라도나 터치하고 앞으로 살짝 밀어주는 볼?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여기가 우측에서 이제 아, 예, 알을 넣고 들어갔거든요.
자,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여러분 여기 여기 여기. 와, 미쳤다. 우와, 야, 이건 뭐야?
이제 반덥터의 슈팅까지 이어진.
이제 은엽이가 테스랑 이걸 배우면 돼.
예.
와, 이 드리블 뭐냐? 아, 샤프 터치라고 말하기엔 말이 안 되는데?
근데 그럴 수도 있겠다. 차프터치 밀어주는 볼이니까.
자, 이제 벌써 두 개의 예, 골이 다시 들어오게 되면서 이 대 이 무승부는 됐습니다.
아, 저는 저는 고무적이라고 생각하고 기분 좋은 소식은 계속해서 은엽 선수가 쫄지 않아요.
현재까지.
보통은 뭐 동점골 먹고 골 먹으면 약간 위축되면서 플레이가 나오는 게 눈에 너무 보이거든요.
그렇죠.
전혀 그러지가 않아.
사실 저는 이게 정답이라고 좀 보는 게, TESS 선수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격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너무 좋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저희도 그 수비형 미드필더도 없이 중미 둘에다가 공미를 두면서 상당히 공격형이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지금 은엽 선수는 그냥 뒤가 없는 공격팀이에요.
와, 얘 왜 이렇게 잘하냐?
예, 쓰리백에 어, 아, 아, 슈팅했어야 돼.
뭐야? 뭐야? 야, 아! 때렸어야, 때, 때, 때렸어야지, 때렸어야지.
아, 지금은 뒤로 cutback 갈 때가 아니었죠.
아! 야, 너무 아깝다, 은엽아. 야, 은엽이 아까워요.
어, 지금은 한 골 들어가는 순간이었는데 본인도 예상하지 못했지만, 예, 본인도 예상은 못했지만 테스도, 야, 이거 사실 삼 대 이죠.
아, 나 진짜 다 온다, 다 마, 지금 은엽이 때문에. 아, 아, 너무 아깝다. 와, 지금 마지막에 그 튕겼던 볼을 굴리트가 거기서 cutback, 그 패스 옆으로 주지 않았어야 돼.
아, 이거는 삼 대 이입니다. 예.
아, 그냥 마무리 살짝 톡 찍어서 내면 눌렀어야 되는데. 아, 너무 아깝다.
예.
아, 재밌네요.
아, 지금 이,
오늘 경기 통틀어서 진짜 가장 재밌어.
예, 이 골은 지금 들어갔어야 되는 골인데 너무 아깝습니다.
와, 저, 저희랑 서박사는 항상 방송 끝나고 저희가 현타가 좀 세게 오는데 저희 방송 끝나면 거의 말 안 하고 그냥 집에 가거든요. 힘 빠져가지고.
예, 큰일 났는데 이거
아, 근데 네 번째, 다섯 번째 경기 얘 거의 졸았던 적이 많아요. 근데 오늘 여섯 번째 대박, 대박이지 않습니까?
현타가 세게 올 것 같아요. 이거 끝나.
야, 오늘 여섯 번째 경기 너무 잘한다.
<laughs> 너무 쏟아가지고.
아, 근데 볼맛이 나잖아.
예. 지금 너무 경기력도 좋고, 저는 지금 이제 또 어느 쪽으로 아버님이 은엽, 은엽 선수의 지나가는 <laughs> 루트나 이런 것도 고려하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와, 이거 진짜 필요합니다.
아, 여기, 아, 내가 볼 때 얘는 근데 진짜 이쪽 계로 넘겨야 된다.
예. 네.
무조건 뭐 뭘 할지 모르겠는 친구지만.
아, 왔습니다. 찔러줬죠? 그렇죠! 아, 지금도 메시가 돌파하는 코스를 너무 잘 봤고 이게 답이었습니다. TESS 선수, 선수를 극복하기 위한 결국에 이 치트키는 공격 자원을 더 늘려서 공격으로 계속 두드리는 게 이게 정답이었어요.
와, 야, 지금 얘 봐. 와, 얘 지금 거의 약간 폭격기처럼 쏟아붓네 지금.
이거 가두리 양식이 가능한 이래야.
와, 상대, 상대도 지금 수비하면서 약간 지금 얼타는 모습이 있어서, 어, 테스도 지금 약간 수비하면서 어려웠어 지금은.
어, 그렇죠. 예, TESS 선수가 탄탄한 공, 그 수비진의 기반으로 해가지고, 아, 여기는 슬라이딩까지 결국에 속였습니다.
어, 자, 야, 야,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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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예, TESS 선수가 속였는데,
야, 근데 테, 여기서 한번 놓치면 안 되는 건 테스는 테스다.
네.
와, 공격 딱 각 잡았을 때는 우와.
아, 여긴 속였죠. 예, 속였죠.
야, 근데 이건 진짜 잘했다. 이건 진짜 이번 그, 저도 뭐 물론 테스가 너무 정말 쉽게 보면 안 되는 top tier인 건 맞지만 그래도 은엽 선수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퍼포먼스가 저는 진짜 마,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아, 저 캔슬에 이어서 바로 이렇게 감아차기가 들어갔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TESS 선수가 안쪽으로 파고들 거나 아니면 이제 치고 들어갈 걸 예상하고 슬라이딩이 들어갔는데, 그 슬라이딩을 한 번 한 게 아니거든요.
예.
지금 은엽 선수가 아까도 했었고, 그런 걸 보고 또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슈팅으로 연결했던 TESS 선수의 침착함이 좀 보였죠.
어, 근데 확실히 이 그 지금 은엽 선수가 공격을 할 때 TESS 선수의 수비 반응이 좀 달라요.
네.
좀 실수하는 상황들이 쭉 계속 보여지거든요. 이걸 좀 더 빠른 템포로 한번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은엽 선수 아직 시간 있어요. 충분히 기대봐도 좋습니다. 진짜 상대가 본인 박스 안까지만 들어오지 못하게끔 좀 커버를 해줬으면 좋겠거든요.
그래도 수비진이 조금 적기 때문에 여기가 커버가 좀 잘 필요할 것 같고, 일단 공격수 자원이 많은 게 은엽 선수기 때문에 충분히 공격도 전개도 잘 되고 있고 수비도 잘 끌어내고 있습니다.
어? 아, 은엽 선수 제가 저 지금 서박사도 그렇지만 대회로 처음 보지 않습니까?
네, 빈 공간 잘 나요. 그렇죠.
저 대회 뛰는 은엽 선수를 지금 처음 보는 상황인데,
근데 이런 대회에도 절대 흔들림도 없고 제가 보기엔 떨림도 없어요.
예, 저도 이제 그 티알비 내에서 그런 평판을 좀 이제 이제 대회를 좀 모니터링 해주시는 분들에게 좀 얘기를 좀 들었습니다만 잘 뛴다 뭐 얘기를 들었는데, 아, 오늘은 이건 확실히 증명하는 자리거든요 이게.
예, 긴장도 굉장히 적게 하고 있고. 네.
자, 와, 은엽 선수는 진짜 와, 테스 진짜 와 <laughs> 테스는 진짜 와,
아, 그렇죠. 예, 지금도 봤죠. 예. 예, 은엽 선수 방금 전에 저 수비했었던 방식을 너무 그 좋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TESS 선수가 저기에서 각을 보고 때릴 걸 알았기 때문에, 그렇죠! 각을 보고 때릴 걸 안 건 은엽 선수였습니다.
와, 이, 와,
안쪽으로 파고드는 거에 TESS 선수가 대비가 되니까 은엽 선수 이제 밖에서 때려주는 거고, 지금 방금 골이 말도 안 되는데 이거 하이라이트 골인데, 지금 오늘 경기 통틀어서 가장 많은 골입니다.
아 잠깐만요. 와, 야 진짜
어느 정도 많은 골, 오늘의 선수 다섯 명이 합해서 세 골을 넣었는데 지금 마지막에 은엽 선수가 세 골을 넣었습니다.
보여주는, 와, 테스를 상대로? 야, 우리 희망을 봐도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이거 굉장하죠.
자, 저희가 이제 어느 순간 어느 어, 누구도 모르게 이 방송이 유튜브가 이제 문이 닫히고, 예, 아 이제 한국에서 이 이풋볼에서는 더 이상 이제 일부 뭐 넘을 수 없다.
예. 야, 왼쪽 열렸죠?
어?
기회 잘 봤으면 다시 한번 줘야죠. 아, 열었습니다. 그렇죠. 그리즈만 찔러주고. 은엽 선수 지금 방금 전에 슈팅할 수 있는 찬스가 순간적으로 두 번 있었는데 이거를 한 번 더 꼬아주면서, 아, 수비 집중해야 됩니다.
와, 이거는 자, 수비 제발 한번 막자.
예, 집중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이길 필요 없어. 그냥 무승부로만 끝내도 돼.
자, 계속 간보고 있습니다. TESS 선수는 안쪽으로 침투할 기회를 보고 있고요. 이제 섣부르게 슬라이딩하면 안 되는 걸 알았고요.
안 돼, 아야야야. 오.
자, 신들린, 그렇죠. 야!
야!
방금 전에도 안 속았어요. 여기서 신들린 슛 나갈 때까지 거기서 발을 뻗지 않았던 은엽 선수가 결국에 공격권 가져옵니다.
야, 테. 자, 테스의 공격 그 패턴을 완전히 본인이 이해해버렸어요.
그렇죠. 이거 대응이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 이런 유연함. 아, 하지만 예, 밖에 대형이 서 있었는데 완전 이제 오픈 찬스여서, 아, 이거 너무 아쉽게 놓쳤습니다.
아, 내가 그런 얘기 하지 말랬잖아.
아, 예, 수비가 없었죠, 지금 마크가.
와, 이번엔 근데 앞, 아, 근데 이거는 진짜 테스를 아, 칭찬 안 하고 할 수가 없는 게, 앞에서 이제 이 은엽 선수의 수비를 완전히 이제 은엽 선수가 파악하는 거 보고 여기서 사실 그 TESS 선수 한 번 더 쪼개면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개인기에서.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거 그냥 신들린으로 마무리해버리네.
예, 그냥 대처를 해버리는 거죠, 바로.
예, 와.
야, 얘도 진짜, 야, 수준이 진짜 완전 신들의 경기 보는 것 같아. 자, 일단 은엽이 응원합니다. 일단 응원하고 볼게요. 아직 몰라요. 동점만 난 돼도 돼. 은엽이 오늘 보여줬으면 다 보여줬어 진짜. 아버님, 은엽이를 진짜 얘 작은 무대에서 키우면 안 됩니다. 지금 얘 이풋볼 이풋볼 페이커가 얘예요.
야, 이거 진짜 가능성 높습니다. 예.
얘.
안쪽으로 다시 한번 찔러줬고요. 이거면 사실 은엽 선수 자체가 워낙에 플레이가 예, 굉장히 공격적인데 이런 플레이가 필요해요. 사실 오히려 은엽 선수가 이런, 이런 무시무시한 공격력으로 예, 어, 아, 왔습니다.
어, 델페로 감, 감, 감창하나? 감창하나? 와!
와! 델페로 감차를 성공시킵니다. 지금 저희가 예상했었던 바로 그 코스, 그걸 그대로 만들어 내버리는, 내버리는 모습이거든요. 급강하 감차 바로 들어갑니다.
와, 살짝 각 열리고 본인이 그 확실히 자신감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또 마무리까지. 와, 스루패스 정말 잘 줬어요. 자, 그리고 수비가 간격이 좀 있었죠? 그걸 벌리면서 그대로 감아차기로 마무리해버리는 대한민국의 고등학생 은엽입니다.
사 대 사가 나왔어요. 스코어가 사 대 사, 이번 경기에만 여덟 골이 터졌습니다. 은엽 선수와 그리고 테스의 이젠, 이제는 자존심이 걸렸어요. 물러설 수가 없습니다. 자, 테스 잘 봐야죠. 자, 이거 또 빼들기.
어, 안돼 안돼, 이거 막자.
그렇죠. 예, 완벽한 수비가 이제 완성이 됐고요.
어! 자, 그렇지.
아, 극장골 각 나옵니다. 옵사이드 아니에요.
자, 이거 대한민국 드디어!
델페로 다시 가나요? 델페로 다시 가나요? 아,
아!
이게 끄릅니다.
야, 잠깐만요.
기회가 있었어요. 보였는데 제제.
너무 아쉬워.
와.
연장은 없습니다. 승부차기는 없습니다. 저희가 앞서서 저희끼리 다 얘기가 됐던 부분이라 오늘의 이벤트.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뭐 정말 사실 뭐 중간에 뭐 여러 가지 재미있는 뭐 또 여러 가지 이야기들도 있었고 했지만은, 네, 정말 우리 선수단 여러분들 그리고 TESS 선수 그리고 함께 이 대회를 또 주선해주신 티알비 또 우리 분들과 또한 함께 주선을 지금 현재 계속해서 그 소통 중에 계시는 우리 티알비 마다르님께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너무나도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앞으로도 좀 이런 뭐 이벤트를 뭐 클랜에서만 또 하는 게 아니라 뭐 또 다, 다른 클랜 또 그리고 좀 대한민국 선수들이 좀 섞여서 하는 또 그런 컨텐츠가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네.
좀 여러분들 저희는 뭐 다른 데서 도움을 받고, 받지 않고 우리 유저분들이 같이 함께 힘써서 만드는 그런 대회들을 저희가 방송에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좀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육킹과 서박사는요 또 여러 가지 또 이풋볼을 가지고서 가만히 있는 건 아닙니다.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려고 어, 저 부단히 노력하고 있는데 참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좀 더 노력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 같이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고, 예, 또 기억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서박사님, 이제 앞으로 이풋볼 저희 계속해서 좀 해도 될까요?
아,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다.
예.
더욱더 열심히 하는 육킹 컨텐츠 여러분들 언제나 기억해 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 다음 주에 또 중국 클랜전과 오랜만에 또 교류를 한다라고 하는데 또 기대해 주시고 그때도 놀러와 주시면서 놀러와 주시기 바라면서 육킹과 서박사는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누군지 아니 모르겠다고. 나야 나 세상 아니고 식스킹. 나 누군지 아니 모르겠다고. 나야 나 김박사 아니고 서박사. 식스킹과 함께라면 계란탕 아무것도 아니야. 서박사와 함께라면 우당탕 아무 문제 없어. 식스킹의 매력적인 보이스 다 같이 느껴봐. 서박사의 엉거주춤 리액션 함께 즐겨봐. 디비전이고 나발이고 식스킹 방송이 최고.